사실 서울에서도 탑은 강남이잖아요. 강남은 또 한 10년 후 장기간 봤을 때 어떻게 될 걸로 보이시는지.
단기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정부가 시간을 많이 끌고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미분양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이제 앞으로 강남의 대체지가 될 만한 곳이
50, 60 세대들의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이제 노후 거주지인데, 노후에는 어떤 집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전원주택은 추천하고 싶지가 않은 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살아야 돼요.
국토교통부에서 이 전세 제도를 폐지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지 궁금하거든요.
이제 전세제도를 폐지하자는 거는 당위성이죠. 당위성. 전세제도는 이제 관습이기 때문에 뭐 제도가 아니에요. 폐지할 수 있다 없다 하는 게 아니고 법으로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세는 뭐 우리나라 조선시대부터 있어 온 하나의 관습이고 이거는 폐지 대상이 아니고, 다만 정부에서는 이제 전세 사기 문제, 또 그 다음에 갭 투자 있잖아요.
아,
전세금하고 매매가하고 차액만 내가지고 전세값이 폭등하면 집값이 폭등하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갭 투자가 부동산 투기를 부추긴다 해서 뭐 전세제도는 있어야 좋을 것도 하나도 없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전세제도는 그냥 가만히 놔둬도 장기적으로 월세화 될 거예요. 우리나라만 있는 전세제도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리고 또 전세 가격이 자꾸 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물론 뭐 정부에서 전세 대출을 자꾸 해주니까 전세 가격이 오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계층에서는 뭐 전세 대출을 90%까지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살 여유가 없는 분들도 지금 전세를 살잖아요. 그래서 빌라에 사시던 분들이 이제 빌라를 싫어하잖아요. 빌라 포비아 해가지고 빌라를 싫어하는 형상이 생겼잖아요.
네.
전세 사기 때문에. 그러다 아파트로 수요가 몰리니까 아파트의 전세금이 자꾸 오르고, 또 전세가 오르는데 전세 갈 여력이 안 되는 분들한테 전세 대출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값이 자꾸 오르고 있으니까 이런 부작용이 자꾸 생기니까 정부에서는 전세 제도는 없애는 게 좋겠다. 이런 당위성을 저는 이야기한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탑은 강남이잖아요. 그래서 강남은 또 한 10년 후 좀 장기간 봤을 때 어떻게 될 걸로 보이시는지, 정말 양극화 때문에 뭐 다른 쪽은 소멸된다 하더라도 강남은 정말 뭐 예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엄청나게 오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부동산은 어차피 로케이션이고 대체 가능한 부동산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 일부 지역이 있다. 그것과 대체할 수 있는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디 로케이션이 좋다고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로케이션이라는 게 뭐 지역이 좋고 아파트 값이 그 비싸고 사람들이 몰리고 살고 싶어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거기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커뮤니케이션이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거기에 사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올라가고 몰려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울의 뭐 어느 지역이다. 그러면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어떻고, 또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또 돈 많은 사람들이 거기 몰려 있고, 그러면은 그 집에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나도 돈 벌면 저기 가고 싶다 하는 지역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극화라는 거는 어느 중심지가 있으면 중심지보다 떨어지는 지역에서는 항상 중심지로 오고 싶어 하는 욕구가 있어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양극화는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구가 아무리 줄어도 양극화는 생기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인구가 막, 우리나라 인구가 만약에 절반으로 줄었다. 한 뭐 100년 후에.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방은 소멸하겠지만 중심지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지방은 살기가 힘든다고 하더라도.
그다음 강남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약간 견조한 그런 입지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 커뮤니케이션이 유지되는 하는 그런 위치를 계속 유지할 거예요. 요즘에 지방 부자들이, 지방에 부자들 많아요. 서울보다 부자들이 많을 수 있어요. 지방이.
네네.
뭐 서울이 훨씬 많겠지만 지방 부자들이 서울에 최고 좋다는 아파트를 지금 사들이기 시작했잖아요.
네.
지난달에 서울에 아파트 거래량이 5천 건인데 그 중에서 서울이 아닌 그 지방에서 사는 건수가 1,000건이에요.
네. 아, 약간 지방 부자들이 서울 중심지 될 만한 곳에 계속 사는 약간 그런.
1,000건. 지방 부자들이. 소위 뭐 똘똘할 한 채 뭐 이런 이상한 말들이 생겨가지고 거기를 살려고.
네.
그러니까 그 집값이 자꾸 천정부지로 오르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거기 집값이 뭐 신고가가 형성된다. 예, 이래가지고 부동산 전체, 서울 전체가 올라간다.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돼요. 거기는 거기 나름대로. 거기는 대출이 필요 없잖아요. 다 현금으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와 사는 거 아니에요. 뭐 50억이든 60억이든 뭐 100억이든 대출이 필요 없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우리 중산층들은 어때요? 대출 없이 집 못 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계층하고 신고가가 형성되는 그런 계층을 가지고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살아났다. 저는 이렇게 볼 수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막 살아난다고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아무리 살아나도 과거처럼 전국적으로 살아나는 현상은 절대 생기지 않을 거예요. 일부 소수 지역 또는 극소수 지역, 대출도 필요 없이 돈을 갖다가 바로 살 수 있는 이런 분들은 뭐 집을 사는데 10억 더 준다고 해서 그렇게 타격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일반 중산층을 생각하면 안 돼요. 아, 내가 10억 더 주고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하는데 난 살고 싶다. 지방에서. 실제로 그래가지고 집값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신고가 형성돼요.
어.
경쟁이 붙으면 나는 한 10억 더 주겠다 해가지고 또 고가가 형성되고 형성되고 형성되고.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나 똑같아요. 세계 어느 나라 대도시에 보면 그 중심지 핵심 지역은 항상 누군지 살고 싶어하고, 그 살고 싶어하는 이유가 커뮤니케이션이에요. 그리고 살고 싶어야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의 수준이죠. 수준. 여러 가지 수준이죠.
네네.
그런 수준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돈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돈을 가지고. 그래서 자꾸 올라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중심지 같은 경우에는 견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럼 지역 관점에서 본다면은 약간 좀 제2의 강남? 강남의 대체지가 될 만한 곳은 또 어디가 될까요?
이제 앞으로 강남의 대체지가 될 만한 곳이 생길 수도 있겠죠. 지금 잠깐 생기려고 하는 데가 판교라는 데가 있죠. 판교. 거기가 이제 상당히 또 떠가지고 집값도 상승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죠. 아직 완전히 강남을 대체할 만한 지역은 아니지만 그런 판교 같은 지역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생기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냐면 커뮤니케이션이 형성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 사는 사람들이 수준이 다 맞춰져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아.
그래서 대체지가 생기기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생기긴 생기더라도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서서 약간 그 일기 신도시 뭐 재건축 재개발 뭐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 지역마다 또 어디는 들어갈 수 있는데 어디는 또 30년 동안 또 기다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조심해야 되는 그런 지역? 그 분당 뭐 일기 신도시? 그 중에서 그런 데는 어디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봐요. 앞으로 이제 부동산 시장이 이제 과거 우리가 이제 개발 도상기에서는 부동산이 오르기만 했지 내리는 경우는 없어요. 내리더라도 일시로 내렸다 또 오르고 일시 내렸다 오르고 이런 현상이 생겼어요. 그래서 과거 10년 전만 해도 부동산은 사면 오른다 하는 게 정설이었었고, 저도 그런 식으로 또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지금은 개발 도상이 끝났어요. 이제는 할 수 있는 게 기존에 있던 집을 허물고 새로 지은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걸로 나가야 되거든요. 이제 뭐 신도시를 만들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3기 신도시를 만든다 그러는데 그 3기 신도시는 수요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이제 시간을 많이 끌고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미분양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뭐 막상 추진하지도 않잖아요, 적극적으로.
네.
근데 분당 신도시 같은 경우 이제 선도적으로 지정되지 않으면 또 30년 후에 재건축 된단 말이에요. 돌아가면서 재건축을 해야 되니까. 그랬을 경우에 선도지구에 있는 주택은 아무래도 이점이 많은 거죠. 메리트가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네네.
선도지구로 포함되면 새 집에 살 수 있잖아요. 나머지는 점점점 낡아지는 거죠. 낡아지기 때문에 새 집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선도지구에 들어가려고 하는 수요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 좀 가격이 오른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뭐 단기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재건축을 선도지구가 먼저 하면 고층이나 초고층을 질 거란 말이에요. 굉장히 높게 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있는 것보다 월등하게 용적률을 많이 주잖아요. 월등하게 짓는. 그러면 이제 초고층화 됐을 때 또 49층, 50층 이상 이렇게 지었을 때 그 주택이 나중에 재건축을 하려면 재건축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게. 이런 것도 항상 염두에 돼. 이거는 물론 장기의 이야기예요. 먼 장래 이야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새 집에 산다고 해서 그 집이 선도지구가 당장 좋을 것 같아도 먼 장래에서는 또 그거는 재건축이 불가능하고 기존에 층수가 낮은 20층, 10층 이런 주택들은 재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에 대한 수요가 더 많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층이나 초고층 아파트 같은 경우는 땅 평수가 아주 작아요. 보통 그 평형에 30평형이다 그러면 10%에서 20% 정도거든요. 물론 서울시 아파트가 뭐 100% 되는 데도 있어요. 뭐 아시아 선수촌이니 뭐 한남 더일이니 이런 데는 땅 평수가 굉장히 넓어요.
네네. 네.
근데 대부분의 고층 아파트는 어떤 데 초고층 아파트 같은 경우는 30평 아파트 갖고 있으면 땅 평수가 3평 내지 4평뿐이 안 돼요. 그러면 건물은 감가상각 자산이거든요.
네.
계속 수리하고 수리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없어지는 감가상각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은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사람도 언젠가는 죽듯이 건물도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도 계속 뭐 약 먹고 뭐 치료받고 하다 보면 또 좋은 걸 많이 먹고 하면 수명은 늘어나겠지만 건물도 수선하고 유지하고 보수하면 수명은 늘어나겠지만 언젠가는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사람하고 똑같은 건물이거든요. 그러면 초고층 아파트가 내가 30평에 살고 있다. 근데 대지 지분이 3평뿐이 없다. 그럼 건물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건물은 결국 제로가 되는 거예요. 값이 장기적으로. 그러면 내 땅은 3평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시 초고층으로 지으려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어,
어마어마한 비용. 기존의 집값은 다 없어지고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여서 다시 짓던가 아니면 3평짜리 땅에 텐트 치고 살던가 둘 중에 하나죠.
네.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 뭐 초고층 아파트를 너무 선호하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먼 미래에서는.
장기적으로 위험하죠.
어, 네.
근데 당장은 위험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앵커님하고 저하고 세대에서는 괜찮아요.
네. 아,
그 한참 후의 이야기지 먼 장래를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4, 50년은 뭐 괜찮다 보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걱정 없죠.
음.
40, 50년은 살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 살아야죠, 열심히 해서.
알겠습니다. 50, 60 세대들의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이제 노후 거주지인데, 이 집을 팔고 뭐 작은 집으로 옮기기도 하고요. 뭐 돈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전원주택, 그다음에 실버타운 이런 데로 가기도 하는데, 노후에는 어떤 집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결국은 이제 서울에 있는 빌라나 아파트가 저는 좋다고 봐요. 아니면 지방의 대도시. 근데 전원주택은 추천하고 싶지가 않은 게, 전원주택은 가면은 일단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병원이 가까워야 되고 마트가 가까워야 되고 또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이 가능해야 돼요. 근데 전원주택을 가버리면 아무래도 좀 멀어지잖아요, 소통이. 그래서 과거에 한 10년 전 그 이후 이전에 보면 전원주택 붐이 우리나라에 엄청 일었잖아요. 그래서 전원주택 한 채는 갖고 있어야 된다. 또 세컨 하우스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해서 전원주택 붐이 엄청 일었거든요. 근데 그 전원주택은 지금 그때 투자한 사람들은 많은 손해를 봤어요. 지금 전원주택은 잘 팔리지도 않을 정도로 전원주택의 붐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러한 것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앞으로도. 그 이유가 나이만 들면 들수록 중심지 근처에 살아야 돼요. 병원이나 시설이 가까운데 이런 데 살아야 되지, 중심지에서 먼 데 살면 문제가 있는 거죠. 서울 시내에도 비싼 아파트뿐만 아니라 싼 아파트도 있고 빌라도 있잖아요. 이런 가까운 데에 사는 게, 또 교통수단이 좋은 데 사는 게 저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전원주택보다 훨씬 낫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